아, 간지러워. 오늘은 또 뭐 때문에 알레르기가 올라온 거지? 담배 다 피우고 약 먹어야겠다. 오늘은 하나 정도 완성할 수 있겠지. 제작 밤바다 야해. 글 칠밤. 맨해튼 로맨스 파트 1.
야, 너!
예?
이리 와봐. 여기 치운 거 맞아?
네, 치웠어요. 아까 제일 먼저.
쓰레기통 차 있잖아. 다시 안 치워?
분명히 비웠는데 언제 찼지? 쓰레기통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지? 질퍽거려. 냄새도 나고.
야.
뭐야? 아이, 씨발! 뭐야? 너 미쳤어? 이게 뭐하니?
왜?
아니, 쓰레기를 사람한테 부으면...
내 명함 고소해.
그리고 이건 미리 주는 위로금. 꼴 보니까 필요해 보이네.
너! 너! 어? 어? 설마 당신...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지?
거기
아, 네?
605호 수건 좀 부탁해도 될까?
현?
왜 샌디가 이 방에서 나오는 거지?
아, 여기가 5층인 줄 알았어?
6층이야.
아이, 그러게. 나도 방금 알았어. 방금 막.
꼭대기층인 6층은 내 담당이고 5층이 샌디의 담당인데 3년 동안 똑같이 일했으면서 층수를 헷갈렸다고? 헷갈릴 수도 있지. 나도 아침에 귀리가 아니라 굵은 설탕을 덜어서 먹을 뻔했으니까. 자, 지나가.
저기, 현. 오늘은 내가 6층을 맡을 테니까 나 대신 5층을 맡아주면 안 될까?
왜?
내가 어차피 이 방은 청소를 했으니까 <laughs> 아까워서.
오늘 6층은 서비스 2개, 체크아웃 1개가 있어. 5층은 체크아웃만 3개인데 그중 2개가 two bed고 서비스는 빠진 물품을 채우고 쓰레기통만 치우면 되는데 체크아웃은 방 전체를 치워야 하잖아. 게다가 침대가 2개면 거의 1시간이 걸리니까.
아니, 그래봤자 어차피. 아, 그래. 내가 4층까지 할게. 그럼 넌 4층하고 여기 6층은 할 필요 없이 내려가서 5층 방 3개만 하면 되지?
응?
정말? <laughs> 고마워. <laughs>
자.
너
네.
왜 안 먹었어?
어떤 거야?
여기 놓고 간 거 있었잖아.
예? 내가 뭔가 실수를 하고 있나? 도무지 떠오르는 게 없어. 방도 거의 비어 있었고 놓아져 있던 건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그 박스들이요?
이리 와 앉아.
그게 먹는 건 줄 몰랐어요. 제가 먹어야 되는지도요.
내가 메모에 써뒀잖아. 네 거니까 너 먹으라고.
아, 종이 위에 써있던 게 그런 뜻이었구나. 제가 글을 읽을 줄 몰라요. 숫자는 어느 정도 볼 수 있긴 한데.
확실히 말해두겠는데 이건 네 거야.
네?
글로 안 쓰고 말하고 있잖아. 그냥 너 먹으라고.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 먹어.
왜 주는지도 모르는 걸 지금 먹으라고요? 아, 어디로 여는 거지? 이건가? 아, 열렸다. 쿠키같이 생긴 동그란 것 위에 크림과 딸기가 얹어져 있고 하나는 딸기 없이 크림만 얹어져 있네. 엄청 달콤해 보여. 이거 진짜 저 먹어도 돼요? 되게 좋아 보이는데. 와, 달콤한 냄새. 엄청 예쁘게 생겼다. 응? 처음이야. 이렇게 맛있는 건. 저번 케이크도 맛있었는데 이건 그 이상이잖아. 특히 새콤한 딸기가 입안에서 반쯤 뭉개지는 식감이 너무 좋아. <laughs> 벌써 하나를 먹어버렸어. 조금만 아껴 먹을걸.
코끝에 크림이 묻어서.
또 너무 개걸스럽게 먹었나? 저기,
응?
제가 지금 먹은 거 이름이 뭐예요?
타르트.
타르트. 타르트. 너무 맛있다. 남은 거 마저 먹어도 되나?
이건 하얀 크림이랑은 좀 다르게 짙은 크림 맛이네. 이것도 너무 맛있다. 이젠 정말 다 먹었네. 잘 먹었습니다. 또 대답이 없네.
가끔 디저트가 선물로 들어오는데 먹을 사람이 없어서 이 방에 가져다 둘 테니 네가 먹어.
제가요?
말해. 어.
감사합니다.
어.
가끔씩 디저트가 들어오는데 먹을 사람이 없다니. 그렇게 맛있는 디저트들인데 왜 아무도 안 먹지? 정말 내가 먹어도 되는 건가? 그럼 나가보겠... 아, 숨을 쉬기가 어려워. 손등부터 발등까지 벌레가 기어오르는 것처럼 열이 올라. 전에도 몇 번 경험해본 적 있는 일이다. 이건 알레르기 증상. 바로 토해야 하는데.
야, 왜 그래?
손, 너.
너 왜 이래?
더워.
뭐가 문제야?
숨, 너무 더워.
숨 못 쉬겠어?
숨이.
이봐. 이봐.
좋은 냄새.